진짜 무섭다.
나이스.
오메. 아가, 채울 거 있다.
야,
네.
총 안 쏘고 있습니다. 뭐야 이거?
네. 왜, 딴 데 쏘는데. 안 보입니다, 지금. 능선 때문에.
제 뒤에 기절.
그,
Nice, nice, nice. 아니, 근데 총이 팍팍팍팍 쏘는데. 왜, 너무, 조금 앞으로 가주세요. 네네, 고맙습니다. 네, 네네. 요,
아, 2번 핑이 정말 각 나온대. 아, 잠기네.
자기장 잠긴다.
잠긴다. 오케이. 나온대, 나온대, 보이지?
어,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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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보이지?
어, 뛴다, 뛴다.
1층이야, 지금 1층이야.
도리도리 했는데, 왜 차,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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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나이스, 나이스. 아, 피 빨았어야 되는데. 피 빨. 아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어, 나이스.
좆됐다. 총 바꾸고, 총 바꾸고. 나이스.
내 책이 야.
이거 집에서 나오는 거 바사.
오케이. 이 새끼 차로 찡갔어, 미친.
차에 거 바사.
오케이, 한 명, 한 명, 한 명.
애들 나오는 거 잡아요.
어, 3번.
그 건물 오른쪽 왼쪽 두 마리 있지. 어, 오케이.
뭐야?
아까 저 집 아들도 나와야 되고.
저 꼭대기 기절.
씨. 형님 짜장.
저 둘 기절.
예.
기절.
나이스.
차 곧 터지겠다. 하나 더 기절. 이쪽에 하나 기절. 건너편, 건너편. 뭐야, 내 쏘고 있을게. 기어가봐. 한 방.
오케이. 나 두 번째, 두 번째.
두 방.
아, 스트레스.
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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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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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아,
야.
쌈 싸먹자. 이제 올라가네.
와, 2층에 하나, 2층에 하나.
기절.
2층, 2층.
2층 기절, 2층 기절.
오케이. 다시 올라간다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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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 요 하나 기절. 여기.
오케이.
요 버기 있는데 하나 기절돼 있고.
뭐야, 올라갈래? 아, 올라가, 3번님 올라가 있어. DMR이 안 보이셔. 위생병이라가 이거 온 겁니다.
네.
다 잡은 건가요?
뭐야, 다 컷이야? 집안에 있거든. 저 집안에. 호야, 차 타고 집안에 붙여야 된다.
최대한 천천히, 아, 저 싸울 때까지.
연막 길 깔고 붙여야 돼.
집에 박자고.
연막 누가,
집에 박아야 돼. 연막 길 깔고 박아야 돼. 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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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
어!
여기 있으면 죽어. 박아야 돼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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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차 타고 오세요. 박아야 돼. 여기 박아야 돼.
나 기절.
한 마리 남았어, 한 마리.
어,
두 명 기절.
뒤에.
잠깐만, 잠깐만. 바로, 존나 빠른데.
다 컷, 다 컷, 다 컷.
아,
아, 자기장 또 가야 돼.
뭐, 위생병이라가. 제가,
어쩔 수 없죠, 뭐.
못하겠어요, 진짜.
얘 시체에 5탄 있어요, 5탄. 어그하고 5탄 있어요.
수류탄 많이 먹어놔야 돼, 수류탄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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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자기장 아파요, 이거.
나이스.
여기 자기장 한번 걸리고.
위생병 하지 말고 총 들까, 얘.
3명 남았다, 3명. 붙여, 붙여, 붙여. 3명 남았어.
4명, 4명, 4마리, 4마리.
3마리, 3마리. 우리 네, 아, 우리가 셋이구나.
우리가 3마리고. 우리가.
저 하나 긴다. 뭐야, 오른쪽. 컷, 컷, 오른쪽 컷.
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
한 마리 졸로. 여 차, 불 붙는 차.
인기가.
돌 뒤에 있을 겁니다. 돌 뒤에. 호야, 차 타고 이쪽에 가라, 이쪽에. 이 핑에. 차 타고 가라. 차로 엄폐 물고 각 잡자. 포탑 해줄게. 아마, 형님 포탑 해야 됩니다.
나 쏠 때 잡아주세요.
같이. 형님 포탑 같이.
이따 돌 뒤에, 시체가 뭐고?
이 돌 한번 잘 보세요. 이 돌, 형님, 이 돌. 지금 있을 때가 그 돌하고 옆에 돌밖에 없거든요. 수류탄, 맞네.
감자 날라왔다,
그 돌 뒤에 있네. 그 돌 뒤에.
예, 예, 예. 그돌도 있어요.
하하하하하하, 잡았다.
나이스, 나이스. 예.